안녕하세요. 대학을 다니다 미팅으로 만났던 남편과 혼전임신으로 결혼해 지금은 28년 차 주부로 지내고 있습니다. 당시 정말 잘생겼던 남편에게 홀딱 빠져 하룻밤을 보냈던 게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몰랐어요. 그 비밀을 써리모에게만 살짝 고백해 보겠습니다. 저희에겐 딸 하나가 있고 그 후로는 이상하게 아이를 가지더라도 금방 유산이 되어 버리더라고요. 사실 남편도 밖으로 도는 걸 좋아하고 저 혼자 생계와 딸 육아까지 온전히 책임져야 했기에 더 이상 자식을 바라는 것도 무리였습니다. 하나만 잘 키우자 하는 마음 먹었는데 저희 딸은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도 모난 구석이 있었어요. 남편을 닮아 외모는 정말 출중한데 그래서인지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 단속하느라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는 시켜서 4년제 대학에 입학했고 무리 없이 취업까지 하는가 싶었는데 입사 1년 차에 덜컥 애를 가졌다며 결혼을 하겠다고 맨 남자를 데리고 집으로 인사를 왔더라고요. 딸아이의 예비 남편이 될 사위는 그리 잘나지도 못나지도 않은 외모에 그럭저럭 괜찮은 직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신 딸아이보다 10살이나 많은 데다 소심한 구석이 있어서 약간 걱정이 되기는 했습니다. 저희도 딸 성화에 못 이겨서 결혼 허락을 해주었는데 사돈댁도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 금전적으로 굉장히 풍족하게 지원을 해주시면서까지 결혼을 시키자 말씀하셨어요. 딸 성격도 워낙 강한 편인데다가 남편은 집안일, 딸, 애, 일에 관심도 없어서 결혼 자체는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10살이나 적은 어린 며느리 들이신다며 저희 쪽에서는 신경 쓸 일도 없게 하셔서 오히려 다행이다 싶었다면 제가 너무 나쁜 부모였던 걸까요? 신혼여행도 다녀오고 한참 알콩달콩 잘 살 거라 생각했는데 어느 날 사위가 오밤중에 연락이 와 병원으로 달려가 봤더니 글쎄 딸도 결혼 전 가졌던 아이를 유산했다는 겁니다. 사위는 구석에서 훌쩍훌쩍 울고 있는데 딸아이는 태연하게 휴대폰만 들여다보며 저를 맞이하길래 깜짝 놀라기는 했지만요. 출산을 한 건 아니지만 몸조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사위 동의를 구하고 딸아이의 신혼집에 며칠 들어가 이것저것 살림을 봐줬습니다. 딸애는 휴직 중이었는데 이참에 때려치고 가게를 하나 할까 싶다는 철없는 소리를 하며 집에서만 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딸애를 챙기겠다고 매일 일찍 집으로 맛있는 음식을 제 몫까지 사들고 들어오는 사위에게 참 고마운 마음이 들더군요. 딸애도 내심 제가 있으니 대부분의 살림을 봐주고 편했는지 어느 날부터 집으로 돌아가는 걸 말려서 자고 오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사실 저도 삭막하게 남편과 둘만 집에 있기보다는 딸도 있고 살가운 사위가 있는 딸의 신혼집에 지내는 것이 편해지고 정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부터 딸과 사위 관계가 소원해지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둘은 부쩍 대화도 줄고 딸은 사위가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 친구들과 놀러 간다며 집을 나가 버리고 저와 사위는 머쓱하지만 나쁘지 않은 분위기 속에서 저녁을 먹거나 TV를 보기도 했습니다. 한 달이 가까워지는 시간 동안에 딸은 점점 밖으로 나돌고 저도 사위 볼 면목이 없어지려 하더라고요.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데 오히려 사위가 저를 말렸습니다. 어머님마저 이 집에 안 계시면 딸과 언쟁을 하기가 일수인데다 밥도 한번 제대로 못 얻어먹는다고요. 사실 딸 결혼 생활을 한 달여 시간 동안 지켜보면서 제가 처음 결혼했을 때가 떠오르더군요. 남편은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고 입에 겨우 풀칠이나 할 정도 생활비만 주고 딱 관심을 끊어버리는 시간들 말이죠. 사위에게 제 모습이 투영되어 보일 때도 많았고 묘하게 점점 주눅이 들어가는 모습 때문에 안쓰러워 밥이라도 챙겨 주자하고 남아있었던 게 문제였을까요? 그날은 딸애가 대학 친구들과 1박으로 여행을 다녀온다며 급히 짐을 싸서 나가 버렸습니다. 착한 사위는 그래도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 아니냐며 용돈까지 줬다며 신나하더라고요. 저도 어쨌든 딸이고 결혼하기 전처럼 신나하는 걸 보니 잘 놀다 오라 보내줄 수밖에 없더군요. 저녁에 사위가 들어왔고 저와 맛있는 걸 먹고 싶다며 둘이선 처음으로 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 근처를 벗어나서 굉장히 오랜만에 호텔 뷔페도 다 가보고 근교 드라이브도 하면서 늦은 시간까지 놀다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사위가 회사에서 선물 받은 와인을 맛만 보자며 홀짝홀짝 마시다 보니 정신이 몽롱해지더군요. 근래에는 계속 딸과 사위가 싸우는 걸 보고 또 말렸던 시간이 많았는데 오늘은 그럴 일도 없다는 생각 때문이었는지 평소 제 주량보다는 조금 과하게 마셨던 것 같습니다. 사위도 그동안 서름이 쌓였는지 뭐가 잘못된 것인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흘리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딸 자식 잘못 키운 제 탓인 것 같고 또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남자가 어깨까지 들썩이며 우는 모습에 마음이 약해져 옆자리로 옮겨 등을 토닥여주며 위로를 해주었어요. 그러다 눈물이 잦아들고 있는 사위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 순간 사위 얼굴이 가까이 겹쳐져 오더니 자연스럽게 제 방으로 가게 되었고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술 기운이 덜 깨서 눈을 부스스 떴는데 지난 밤이 떠올라 거의 몸을 튕기듯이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기억을 떠올려 보니 사위가 그간 따뜻한 물수건으로 제 몸도 닦고 옷까지 입혀준 게 생각나더군요. 혼란스러워하는 도중에 딸이 집으로 들어와 저를 찾는 소리에 놀라서 거실로 나가 보았습니다. 아침까지 술을 마셨는지 딸의 친구가 집까지 딸을 데려다 주었고 딸은 바닥에 누워 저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딸애를 데리고 안방에 가 눕혀주고 집 안을 둘러보았더니 사위는 출근을 했는지 집에 없었습니다. 세상 모르게 자고 있는 딸 애 짐을 정리해주고 집안일을 하다 보니 어느덧 사위가 퇴근할 시간이 됐습니다. 여느 때처럼 딸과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사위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어떤 표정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단 마음에 심장까지 쿵쾅거리는데 생전 그렇게 식은땀은 처음 흘려봤네요. 긴장감을 이기지 못하고 오늘은 좀 피곤해서 먼저 자겠다고 말하고 방에 들어와 있었는데 사위가 들어오더군요. 딸애가 먼저 엄마는 몸이 안 좋아서 먼저 잔대. 배달이나 시켜 먹자 말했고 사위는 수긍했습니다. 둘이 한참 TV도 보고 배달 음식도 나눠 먹는 것 같더니 금방 집이 조용해졌어요. 저도 긴장이 풀려서 그날은 평소보다 일찍 잠에 들었는데 꿈에 애써 잊어버리려 했던 사위와의 하룻밤이 자꾸만 떠오르는 바람에 몇 번이고 깨고 말았습니다. 머리로는 자꾸만 안 된다고 또 딸에 대한 죄책감에 심장이 조여오는 듯 아픈 듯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무관심하고 오랜 시간 리스로 살아왔었던 남편의 빈자리를 찾은 것 같아서 두근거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집으로 돌아가려 몰래 나왔는데 사위가 먼저 깨어 있었는지 모셔다 드릴 테니 잠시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거절하는 것도 이상할 것 같아서 사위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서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긴장감 속에서 정말 미칠 것 같은 마음을 부여잡고 있다가 집으로 돌아오니 숨통이 트이더라고요. 그렇게 오랜만에 제 일상으로 돌아왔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딸에게 전화가 오는 겁니다. 그 순간 딸이 다 알게 되었나. 대체 뭐라고 해야 하지? 손이 덜덜 떨렸는데 딸애는 제가 노심초사했던 말은 언급하지 않았어요. 엄마가 없으니 빨래도 쌓이고 설거지도 싱크대 가득 차버렸다. 내가 유산한 지 2달도 안 됐는데 대체 어딜 간 거냐 하면서 화인지 짜증인지 모를 투정을 부리며 집으로 오라 하더군요. 모든 사실을 말할 수도 없고 불같이 화를 내는 딸을 모른 척할 수도 없어 며칠 뒤에 가겠다 말했습니다. 그 후로 사위가 연락을 했고 장모님과 밖에서 따로 한번 뵀으면 좋겠다는 말도 정신이 아찔하더라고요. 집 앞으로 데리러 온 사위 차를 타고 근교로 빠져 한적한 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위는 애초부터 결혼에 대한 욕심도 없었고 자식에 대한 생각은 더더욱 해본 적이 없었다. 부모님 생각해서 결혼한 거라 딱히 이혼 생각은 없고 아내도 마찬가지다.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며 살기로 했다. 저도 이대로 지내는 게 나쁘지 않다고 하며 그동안 딸과 나름대로 이야기도 하고 합의 본 내용에 대해 이것저것 설명을 하네요. 그러면서 장모님과도 지금처럼 가까운 사이로 지내고 싶다고 합니다. 저도 그때 심장 소리가 사위에게까지 들릴 것 같다는 묘한 흥분과 불안감을 감추면서 일단은 알겠다는 대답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딸아이 집으로 갔는데 제가 있을 때와 눈에 띄게 다르게 집 안 꼴이 엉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동안 딸과 사위는 각자 방까지 만들어 따로 생활하고 있었고 터치를 안 한다기보다는 초인도 부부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낮 시간 동안에 딸이 누군가와 락을 주고받는 걸 보고 있자니 새로운 사람이 생긴 것 같더군요. 어쩌려고 그러냐 했더니 남편은 그러든 말든 신경도 안 쓴다며 자기는 저와 사위 셋이 이렇게 지내는 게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럽다 하네요. 엄마도 없다시피 한 아빠랑 이혼하고 이제 새 인생 찾으라고 말하기까지 하면서 저와 남편이 갈라서고 딸네 부부와 완벽하게 합가까지 하길 원하는 상황입니다. 남편에게도 말한 모양인데 언제나 그랬듯이 그러거나 말거나 하고 있고 어차피 딴 살림 차렸으니 오히려 이혼을 하고 자기는 재혼을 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남편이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줄은 몰랐던지라 막연하게 생각만 해왔지만 이혼을 해야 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딸애는 여전히 친구들이나 새로 만나는 사람과 이제는 눈치도 보지 않고 외박을 한다거나 아침에 들어와서 늘어져 자고 저녁에 나가서 놀다 들어오는 생활을 지속하고 싶은 모양이더군요. 사위는 그런 날 밤에 이제는 외식을 하자는 시그널을 보내고 제가 수락하면 잠시 나갔다 와서 저와 하룻밤을 보내며 사랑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써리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사실 저도 이런 생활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 싫지는 않은 마음이 큰 거겠죠. 남편의 속내까지 알아버렸고 그 와중에 딸은 자기 아빠와 쏙 비 닮은 데다 사위는 저를 연인처럼 대하고 이 모든 것이 너무나 혼란스럽지만 또 저만 가만히 있는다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이런 상황들이 불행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오히려 지난 30여 년이 다 되어가는 세월 동안에 결혼 생활을 한 것보다 활기가 넘쳐요. 모든 게 무기력하고 다 그만두고 싶기만 했던 예전과는 달리 딸애도 자주 밖으로 나돌긴 하지만 나름대로 취업 자리도 알아보고 장사를 하려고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나름 부부 사이라고 세금 문제나 금전적인 지원 등은 조율해서 잘 가지고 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방을 합쳐 쓰거나 관계를 가지는 둥 부부 사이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은 전혀 하지 않는 것 같고 사위는 여전히 제게 그 누구보다 잘해주고 마치 연인처럼 선물도 사다 주기도 하고 특별하게 하루를 잡아 미리 알아본 장소에 가서 데이트하는 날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딸애와 있는 순간 사위와 보내는 모든 시간들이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 행복하게 느껴지지만 언제까지 이런 상황을 지속할 수 있는지도 두렵게 느껴집니다. 이 모든 관계가 다 알려지고 또 끝나는 날에는 저에겐 남편이나 딸, 사위도 남지 않겠죠. 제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변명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 상황을 끝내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조금만 조금만 더 하다가 결국에는 탈이 나는 것이 아닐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아 괴롭습니다. 오히려 요즘에는 제가 딸과 사위 사이 완충작용을 해주다 보니 둘은 마치 남매처럼 지내고 있어요. 사위는 저를 엄마처럼 또 연인처럼 눈치 빠르게 태도를 바꿔 대하면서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너무나 평화로운 나날들인데 이렇게 괴로운 상태를 유지해도 되는 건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결혼을 하고 신혼 때도 누려보지 못했던 여자로서의 기쁨을 이제서야 누린다는 생각에 서글퍼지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잘못된 관계이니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늘 최악의 결말을 떠올리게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